물이 살짝 흐르는 게 보인다.
예. 아무래도 조금 있겠죠.
응.
예.
흐르는 게 보여. 지금 눈으로.
예.
응. <clears throat> 이거 3km 더 나오겠는데? 지금 2000, 팔을 접기를 좀 많이 하니까 이게 많이 나와.
예. 예.
<clears throat> 가만히 있으면 또 얘가 또 멈춰 있다가.
예.
벌써 지금 2700이야.
저는 2200인데요.
지금 2700대 나왔어.
그래요?
그럼 에러인가 보지, 내게?
예.
에러 났나 보다.
예.
거리 또 그럼 내가 보기엔 한 500m 정도 더 먹고 들어가겠는데?
<laughs>
또 오늘 키로수가.
예.
<laughs> 아, 그래. <clears throat> 이게 자주 튀는 것 같아, 요즘.
예.
<clears throat> 왜냐면 저 끝부분이 600이었잖아, 우리 볼 때.
예. 그러니까 2700일 리가 없죠.
그러니까. 이거 한번 튄 거야.
예.
아, 덕분에 또 한 500m 더, 수영을 더 한 꼴이 됐네, 이거.
<laughs> 예.
<laughs> 예. <clears throat> 아니, 조금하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좋아.
아, 예.
<laughs> 아,
좀 깜깜해져야지 좀 갈아입기 좋겠는데. <laughs> 아니면 옷을 갈아입을 때가.
거기서 다리 밑에서 해야 되니까. 근데 뭐 지금 뭐 도착하면 어두울 것 같은데, 뭐, 느낌이.
그러니까, 예. 예. 깜깜해가지고. 뭐, 물 좀 닦고.
<laughs> 뭐 시간으로 대충 닦고 그냥 갈아입고 가야지 뭐.
<laughs> 예. 예.
<clears throat> 근데 도착할 때쯤 되면 다리 다니는 사람도 없을 것 같아, 느낌이.
예. <laughs> 저 아저씨 보고 있네요.
<laughs> 진짜 내 핀소리 이렇게 크게 듣는 <laughs> 생전 처음이네.
예.
<laughs> 발차기 소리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.
예.
<laughs> 그 한강 거기가 얼마나 소음이 많은 거야, 그럼.
예.
아유, 진짜, 진짜 소음이 이렇게 조용한 데는 없던 거지.
예. 예.
다 시끄러운 거지, 어디나.
예. 그렇죠.
상황이. 그러니까 한 600m 정도 탔겠다.
지금 2350.
난 지금 3000이야.
예.
그러니까 한 번 탔어.
그러니까 여기 한 2400 정도 되고, 한 600 남으면, 600 안 될 텐데.
그렇지. 그래?
예, 다리 사이가 600 안 될 것 같은데. 잘 모르겠네요. 되나? 600.
일단,
한 600 정도 되겠네요. 600. 저기가
네? 아니요, 뭐, 이제 오리발 끼고 하니까 뭐, 그냥 편합니다.
<laughs> 좋아요. 네.
<laughs> 그냥 수영이 아니라 그냥 노는 거예요.
예.
<laughs>
네.
그럼요. 물은 깊어요.
예. <laughs> 깊이는 상관없어요. <laughs> 예.
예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한 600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, 저기가 1.5km니까. 예.
그게 맞죠.
예, 600m. 와, 저 밑에가 새 집인가 보네요. 예.
그러네.
아.
피해를 안 받는 데다가 철저한 거지.
예, 예, 야, 이런 데 다.
근데 서울이었으면 다 비둘기집 이 사람.
예.
다리 밑에.
예.
좀 사이드로 붙어서 가야겠다. 내가 보기엔 물살이 좀 있어.
예, 그래요? 예.
속도가 더디 나는 것 같아.
예. 아무래도 좀 흐르는 게 보여요. 예.
물이 흐르는 게 보여.
예.
이거 갈 때랑 올 때랑 속도 차이가 날 것 같아.
예.
물이 흐를 때 정면 승부로 피해야 돼.
네, 맞아요.
<laughs> 힘이 더 들어.
예. 아, <laughs> 자연하고 승부 보려면 안 돼요, 진짜. 아,
아. 확실히 갈 때랑 올 때랑 시간 차이가 있어, 지금.
그죠? 예.
꽤 느껴지네.
1시간 20분.
응.
예.
지금 저기 있던 배가 지금 간 거였잖아, 그지?
그런가요?
여기 배 있었잖아.
예. 예.
아까 그 지나간 배가.
제가 낚시터, 낚시터 갔다는 데가 저기였잖아요.
응, 음.
예.
거기 배 있었잖아.
아, 그런가요? 예.
그게 지금 지나간 거 아니야, 우리 갈 때.
아까 그때요. 예.
어, 그거.
예, 맞다, 맞다.
그거야.
맞아, 맞아. 아까 모터보트 안에 있었어요.
어.
저기 보면 뭐 좀, 저기 뭐, 조각 같은 게 떠내려가요. 확실히.
그러니까.
예.
이제 못 느껴도 이게 있다라는 거지 알았으니까.
예.
적당히 해야 될 거리를 찾아야지.
예. 아, 이제 떠내려가는 게 보이네.
음.
예.
저기 보트 그대로 있는데요?
아, 그래요?
예.
안 보여.
예.
근데 나 여기서 출발한 배로 생각을 한 건데, 왜냐면 일로 들어올 이유가 없는데, 아까 우리 지나간 배 그게.
예. 예. 예.
이 하얀 거 새야? 뭐 비닐봉지야?
비닐봉지 같은 거예요.
어.
쓰레기 같은 거. 500m 남았어요, 500m.
음.
<laughs>
2시간 걸리겠구나.
예.
근데 확실히 가는 게 더 많이 걸려, 지금.
예, 예. 느낌이 확실히, 예.
음.
아까 내려갈 때도 뭔가 조금 저는 이제, <laughs> 예.
어. <laughs> 그래?
<laughs> 예.
아니, 난 그 수영할 때 다리 접근점을 보고, 아, 이게 지금 역조를 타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.
예. 예. 예.
그래가지고, 그래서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물이 흘러가는 게 보여.
예. 예.
빨리 사이드로 빠져야겠다.
<laughs> 예.
<laughs> 판단을 하게 된 거지. 바다에서도 그때 태안에서 내가 이렇게 수영을 해보니까 이 역조를 걸렸을 때는 그 직선거리가 더 가깝다고 해도 그 직선으로 치고 나가면 안 되겠더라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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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해안선으로 달라붙어서 그냥 선 따라와야지.
예. 예.
그러니까 확실히 나오더라고. 근데 정면 돌파하니까는 더 멀어지면 멀어졌지 다가가지질 않더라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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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거 조류 잡혔을 때 힘 빠지지 않으려면 무조건 붙으면 이게 물살이 약해.
<laughs> 예. 예. 예.
하면서 붙는 버릇이 그때 생긴 거야, 내가 이게.
예, 예.
웬만하면.
아, 심리적으로도 이거 내가 감을 못 잡잖아요, 또.
그렇지.
근데 이렇게 붙으면은 이제 보이니까.
그렇지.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
그리고 또 튀어나가기도 좋고.
예, 예.
여차하면 그냥 걸어 올라가면 되니까.
급할 때는, 예, 예,
나가는 거. 그냥 요 다리 있는 데 정도까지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낫겠다, 내가 보기엔.
예, 예, 예.
놀기에는. 노는 거 가지고 노는.
그러니까, 예. 왔다 갔다 이렇게, 예. 이 안에서.
차라리 요 다리까지만, 다리에서 다리까지만 왔다.
그러니까요, 예. 예,
600m니까 왕복하면 262, 1.2km나 되는데 그것도 가까운 거리는 아니지.
예. 그럼요. 예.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.
그렇지. 그게 나을 것 같아.
예.
<clears throat> 그냥 너무 힘을 써야 돼.
저쪽에 있다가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조금 부담이에요. <laughs> 근데,
그러나 1시간 넘으면 나는 쥐가 올라와서 나중에 속도를 못 내, 내가.
예. 아니, 그리고 큰 부담이 아니더라도 이게 또 갑자기 좀 물살이 더 세지면 어떡하나.
그럴 수도 있고.
<laughs> 그런 걱정도 있고.
왜냐면 우리가 이제 수문 정보를 모르니까.
그러니까요, 예,
한강은 우리가 수문 열었을 때 바로 보이니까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는 건데 여기는 안 보이니까 그 물 흐름은 몰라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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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충주댐 그 방류만 정확하게 알아도 훨씬 낫죠.
네,
근데 뭐 그러면서까지 우리가 뭐 수영할 상황은 아니니까 그 차이가 있지.
예, 예. 그럼요. 요 진짜 다리 사이에서만 왔다 갔다 해야겠네요. 안전하게. <laughs>
우리 갈 때는 확실히 조류를 못 느꼈지만 조류를 타고 간 것 같아.
네, 예, 예,
지금 오늘 지금 이거 올라갈 때 느낌으로 봐서는. 내려갈 때는 이제 힘을 안 줬는데 지금은 내가 사실 힘을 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.
예,
발차기 자체가.
예,
어쨌든 뭐 재밌네.
네, <laughs>
<laughs> 아, 왜. <laughs> 이런 또 느낌을 또 봤다니.
예,
좋네, 아주.
예.
우리나라는 이렇게 물 맑은 게 참 좋은 거야. 이렇게 물 맑은 나라가 몇 군데 안 되잖아, 사실.
예. 예.
엄밀하게 얘기해서.
예.
물이 이렇게 맑다니.
예.
그래도 여기는 야, 묻이 가까워서 이렇게 내가 가고 있다라는 게 보여서 좋아.
네. 그러니까요. 예, 예.
바다는 안 보여, 그게.
예, 그죠?
내가 어느 정도 왔는지 보이질 않아.
예.
<laughs> 근데 여기는, 아, 내가 좀 그래도 계속 가고 있네.
가는 게 보이잖아요.
아, 내가 좀 가고 있구나, 이게 보여.
예. 예.
어,
아, 바다는 진짜 무섭기도 해요.
어, 감이 안 잡혀.
예.
<laughs> 여기는 지금 바로 보이니까.
예.
어우, 오늘 뭐 아주 많이 뛰네. <laughs> 오늘 뭐 3.8km 나오겠다, 오늘.
예. 예.
<laughs> 오늘 킹코스 수영 한번 하네.
예.
아유. 야, 이 시간에 우리가 이렇게 헤엄치는 것도 진짜 처음인 것 같다.
예. 예.
<laughs>
이거 뭐 방해받지 않고.
어, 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
근데 이렇게 이런 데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 한강에서 못해.
네. 예.
아유, 물이 <laughs> 들어가지고 이거 그 느낌부터 먼저 들어가지고.
그죠? 예. 그러네요. 예.
어. 이게 수영만 하던 애들이 한강에서 하던 애들이 다 구봉도로 갔잖아. 그래서 걔네들이 한강으로 잘 안 오게 되는 거지.
아, 예. 예.
그러니까 현재 한강에서 수영하는 애들은 다 철인 경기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잖아.
예. 예.
가까워서 이제 사이클도 같이 연습하고 달리기도 해야 되니까 그냥 철인 중심으로 가게 되는 거지.
예. 예. 예.
원래 철인들이 시작했지만 거기도.
예. 그죠? 떠나면은 또 이제. <laughs>
확실히 사이드가 지금 물 흐름이 약해.
예, 예, 예,
느껴지지 않아, 그지? 느껴. 저 가운데 있었을 때 딱, 이게 내가 좀 거실로 올라가고 있네. <laughs> 딱 그 느낌이 드는데, 내가 연어태도 아닌데.
예, 예. 야간 수영까지 이제.
<laughs> 야간 수영까지 하네, 지금.
<laughs> 근데 걱정이 낮에 오면은 아까 그 뭐지 카약인가?
어.
그 사람들이 여기서 막 놀면은
근데 카약은 괜찮지.
괜찮나요?
그냥 무동력 보트기 때문에 그냥 노저어서 이렇게 서서 이렇게 저 한 사람씩 이거 노를 저어서 가니까 그냥 서로 다 보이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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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괜찮아. 카약은 전혀 상관없어.
예,
어차피 뭐 카약은 우리가 피해야지 일단.
예, 예, 그렇죠. 예.
우리가 피해야 되고. 카약 타는 애들은 이제 초심자들 조심해야지.
<laughs> 예, 예,
걔네들은 방향을 잘 못 잡으니까 내가 있는 걸 알고 이쪽으로 오고 싶지 않아도 한번 일로 진로가 정해진 거를 턴을 못 하는 애들이 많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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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각도를 못 잡아서. 그 상책은 내가 피하는 방법이 최선이지. 지금 방법이 없거든.
예,
그러니까 베테랑들은 그런 일이 없는데 내가 보기엔 저거 그 분명히 초보자들 훈련하러 온다고 저거.
예, 그러겠죠. 예, 예,
그런 애들은 우리가 피해야 돼.
예,
어쩔 수 없어. 근데 하여튼 걔네들은 노상 오는 애들인 것 같아, 그지?
예, 예.
아, 느낌은 그래.
걔네들도 아마 저쪽 모터보트 있으니까 이쪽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거야. 그리고 여기가 더 잔잔해.
예, 예, 예,
사실 저기보단. <clears throat> 카약 적어도 이제 10월이 마진이지.
예,
더 이상 추워서 못해, 카약도.
예,
걔들 시즌 막물, 막바지라고, 걔네들.
예.
사실은.
내년에 소양댐이나 한번 가면 되겠다.
예.
아유, 날 잡아서.
수양댐도 한번, 예.
그건 진짜 새벽에 가야 돼.
예.
새벽에 가면 2시간이면 갈걸? 춘천?
예, 그럴걸요?
내가 보기엔.
예. 한 5시쯤 또, 4시?
그렇지. 5시쯤 뜨면 되지.
4시나 5시쯤 떠나야겠네요.
5시쯤 뜨면 6시, 7시에 도착하고, 8, 9시.
예. 예, 예. 예. 빨리, 빨리 또 나와야 되니까.
빡빡하다. 빡빡하다.
예. 아니, 거기는 진짜 사람들한테 걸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더 빨리, 더 빨리 가겠네요, 진짜.
응.
한 8시까지 끝내야겠네요.
음.
7시, 8시까지 끝내야지. <laughs>
10시부터 배가 움직인다니까, 늦어도 9시엔 끝나야 되니까, 뭐, 마지막 노선은 한 8시 반이라고 잡으면 될 것 같은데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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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8시면 더 좋고, 8시, 늦어도 8시 반?
예. 예.
그러면 1시간 반 전이니까 좀 괜찮을 것 같아.
예, 예.
내 생각에.
예. 한 4시에 떠나서, 예.
<laughs> 4시에 가야지, 갈려면.
한 6시.
<laughs> 그거 진짜 날 잡아서 가야 되겠다.
그러니까, 7시 전에 일단은 무조건 스타트.
진짜로 한번. 그치.
예.
아, 그래, 그래. 어휴, 어깨 아파. 이제 방향을 이쪽으로 잡아야 되는 건가?
예, 아니요, 그냥 쭉 가면 돼요.
뭐, 이거 뭐, 딱, 뭐, 이거 뭐가, 앞에 육지같이 보여, 난?
아, 아니요. 아, 그냥 따라가면 돼요.
내 눈에는.
아니, 좀, 이게 커브 틀어요. 저 앞에 다리 있잖아요.
이쪽이 다리야? 이쪽이 다리야?
예, 저 앞에.
이쪽이야?
아, 저기.
그럼 일로 가야 되는 거지?
예, 그냥 요 섬하고 이 정도 뛰은 상태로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.
응. 아니, 눈이 나빠가지고, 지금 앞에는 지금 저 강이 아니라 뭐, 땅으로 보여.
예. 건너편이에요. 그러니까 저 건너편.
아, 건너편?
예.
그래서, 난, 물길이 지금 <laughs> 어떻게 된 건가 해가지고, 헷갈려서.
아, 예. 섬이니까 이렇게 쫙 오른쪽으로 틀어야 돼요.
어,
저 앞에서.
어,
다 왔어요, 거의.
음.
수건을 좀 큰 거 갖고 가겠네.
습식 타월 그거면 돼.
아니, 그래야지만 두르고 좀 갈아입으려면은. <laughs> 예, 예.
아, 갈아입을 때? 몰라. 나 그냥 다리 밑에서 그냥 뭐, 팬티만 싹 벗어서 싹, 뭐지? 그, 뭐야. 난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냥 습식 타월로 털털 하고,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마른 옷으로 갈아입으면 되니까.
예, 예, 예.